안녕하세요, 클래시컬입니다. 요즘 개인적인 일로 좀 바빠가지고 업로드를 하지 못하였는데 그동안 쌓여있던 이제 언박싱을 좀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코스모에서 구매한 ga2100 흰검, 일명 지알오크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발매 초기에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있어서 몇만원씩 막 프리미엄도 붙고 했던 모델인데요. 얼마 전에 카시오 지샥의 이제 공식 온라인 쇼핑몰 지코스모를 구경하던 중에 재입고 알람이라는 기능이 생겼길래 알람 신청을 했었습니다. 재입고 알람은 gcosmo.co.kr을 통해 가능합니다. 원하는 상품이 품절이라면 재입고 알람을 통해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코스모 사이트에 가입을 하시면 10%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고요. 앱을 설치하시면 10% 할인 쿠폰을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ga2100의 정가는 12만원이고 저는 10% 할인 쿠폰을 사용해서 10만 8천원에 구매했습니다. 재입고 알람을 신청하면 입고가 되면서 문자가 옵니다. URL 링크를 클릭하면 해당 제품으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구매하시면 됩니다. 바로. 저는 거의 한 10초 만에 구매를 했는데 초기에는 인기가 많아서 매장에 줄도 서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구매한 것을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필요한 사람들은 다 구매한 것 같고 여러분들도 쉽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shock 박스에 포장되어 왔습니다. 네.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은 이제 박스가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뽁뽁이에 잘 둘러싸져 있고 gshock 박스가 보입니다. 철제 케이스가 보이죠? 네. 아, 철제 케이스라는 이 종이 케이스가 보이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사용 설명서와 철제 제품 박스가 있습니다. 지샥은 water resistance 20바지만 다이빙 하셔도 무관합니다. 저도 지샥 차고 30m 이상 수심도 잘 들어갔습니다. 철제 박스를 열면 제품이 잘 포장되어 있고요. 지코스모를 통해서 이제 구매한 지샥은 stamping된 보증서가 없습니다. 전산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증서 없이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로얄오크의 육각형을 닮았네요. 왜 지얄오크인지 라고 부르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인성을 위해서 저는 흰검으로 구매를 했고요. 아주 가볍고 사이즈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비닐을 까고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내 쇼핑몰에서 국내 쇼핑몰? 네, 국내에서 일단 구매하면 직구와는 다르게 이제 우리나라 시간을 다 세팅하고 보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도 참 괜찮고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이것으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